오늘의 이야기 모세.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유후.
이 사람의 이름은 모세예요.
안녕.
그는 애굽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사람이었어요. 그 당시는 이스라엘 어린이가 살 수 없는 시대였어요.
왜지?
그러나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 생활하게 했던 바로 왕궁에서 자라고 있었어요. 모세는 크고 나서 아주 큰 실수를 했어요.
오.
그리고 그는 애굽을 떠나 미디안 사람들과 살게 됐죠.
와우.
어느 날 하나님은 모세를 다시 애굽으로 부르셨어요.
와.
그의 형 아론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요.
휴.
애굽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신 후 이스라엘 사람들을 홍해 바다로 인도하셨어요. 약속의 땅을 향해서요. 하나님께서 낮엔 구름 기둥으로 저녁엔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 생활을 하며 목마르고 배고프기 시작했어요.
아.
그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했어요.
우리가 차라리 애굽 땅에서 죽었더라면.
아? 하나님은 백성의 필요를 공급해 주실 것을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해.
아침마다 그날에 필요한 만나를 주시고
에. 저게 뭐야?
밤마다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어요.
예.
사람들은 아직도 목이 말랐어요. 모세에게 화를 냈죠.
<clears throat> 우리가 목마름으로 죽게 이곳으로 인도한 것인가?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께서는 지팡이로 반석을 치라고 하셨어요. 그랬더니 반석에서 사람들이 마실 수 있는 물이 나왔어요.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위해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수열 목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잠시 또 못 보게 되어서 목사님이 너무너무 아쉬워요. 흑흑 흑흑. 잘 지내고 있죠? 우리 대답 한번 해볼까요? 네, 대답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같이 즐겁게 예배 잘 드렸나요? 오, 우리 큰 소리로 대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그랬을 거라 믿어요. 오늘 영상에서 하나님은 바다가 앞길을 막고 있었을 때 어떻게 해주셨죠? 맞아요. 길을 내주셨어요. 덕분에 이스라엘은요, 자신들을 잡으러 달려오는 군인들을 피해서 바다를 건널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바다를 처음 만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 미래가 안 보일 것 같고 앞이 안 보이고 답답하고 힘들고 원망이 마음속에서 터져나왔을 것 같아요. 오늘 성경에서 이스라엘도 그러한 위기를 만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곧 나라가 와르르르르 망해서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잡혀갈 위기에 처했거든요. 하지만 언제나 함께 계셨던 하나님께서 다시 여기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세요. 심지어 이제 과거에 보여주셨던 구원보다 더 큰 일들을 보여주실 것이라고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시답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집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진 않나요? 답답하고 심심하고 외롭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원망하고 언제 풀릴지 모르겠는 이 답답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과 여전히 함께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우리를 인도하고 계세요. 오늘 성경의 약속처럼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삶을 멋지게 인도해 주실 것이라 목사님은 믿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믿죠? 우리 더 큰 일을 행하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삶을, 우리 목사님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함께 힘차게 이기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